길은 하난데. 김년균. 길은 하난데 산산하는 발길들아, 춥고 시장한 우리 거리일지라도 종소리가 하나의 성전에 굳어지듯 너와 나의 심장은 걷고 있노라. 몹시 출출하고 허술함이 낙화일지라도 낙화일 수 없는 너와 나의 성전보다 굳은 가슴, 어버이의 종을 울리며 하늘이 흐리어 어두울지라도 너울빛보다 귀중한 저 능선의 아침으로. 아, 3월에 꽃핀 길은 하난데 옆집 외등 밑을 허우적대지 말고 빈 주머니에 손을 박고 흩어져 가는 밤아 고달픈 청춘아, 꽃피는 소녀의 남루한 지도가 하이힐에 찢기는 고층 골목은 이렇게 춥고 시장한 시간일지라도 빙하는 흐른다. 얼어붙은 가슴 그대로라도 흐른다. 파고다 함성처럼이나 찢긴 심장에 검을 울리며 북을 울리며 산산치 말고 소녀의 울음 귀담아 안고 구름에 가린 햇살 안고 종소리가 하나의 성전에 굳어지도록 춥고 시장한 우리 거리가 3월의 제비가 되어지도록 흐르지 않으려나 해빙이 오는 피안으로. 아, 너와 나 길은 하난데.